네, 안녕하세요. 요 메리츠화재 부산 진명품본부의 서지훈 설계사라고 합니다. 오는 8월 27일 수요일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손해보험 컨설팅 자격 취득 과정에 이제 분들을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1급은 점심 식대는 따로 이제 제공을 하고 5만 원을 지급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을 좀 뽑냐면은 일을 하실 분들을 뽑아요. 그냥 단순히 알바를 하실, 그냥 참가해서 5만 원 가져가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지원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것을 배우는지는 뭐 이제 보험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 또 오시는 분들의 전반적인 보험 가입 현황들을 알게 될 겁니다. 제가 여기서 일을 해보니 어떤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냐고 생각을 하면은 좀 컴퓨터 부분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데이터 관리, 그리고 고객 관리. 뭐 물론 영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말도 잘 하셔야 됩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봐서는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 오래 하게 되더라고요. 예, 살갑게 고객들을 대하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좀 데이터 정리, 이런 파일 정리 같은 것들을 잘 하시는 분들이 조금 지금 현재 시점에 맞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뭐 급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좀 칼같이 지켜요. 그래서 뭐 이제 급여가 밀리거나 이런 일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민감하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고 이 시험을 한번 쳐보시면서 일을 해보시는 게 어떻겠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희 팀은 다른 팀과 다르게 조금 타이트하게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좀 하다 보면은 이제 급여가 기하급수적으로 조금 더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은 좀 자신 있게 알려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